그것은 하나의 역사란 이름의 획일주의와 시대착오적인 반공지상주의이다. 일. 박근혜 정권이 나라와 민족을 배반한 세력의 행위를 은폐하고 민주주의의 발전을 위한 노력을 전면, 변면 부정하는 역사 반역적 형태를, 행태를 노골화하고 있다. 박근혜 대통령은 수많은 전문 연구자, 교육자, 학생, 심지어 정부 여당 관계자들까지 반대했던 국사교과서 국정화를 확정지었다. 원래 정부가 제시한 한국사 검인정 교과서 좌편향의 근거는 한국, 한국사 관련 전문 연구자와 교육자들의 공론을 거친 것이 아니었다. 우리는 그 근거가 국가정상화 추진위원회가 제시한, 아, 개최한 한국사 교과서 분석 토론회 자료였다는 사실에 경악한다. 당시 이 위원회는 보안검사 출신으로 최근 막가파식 반공지상주의자의 본색을 드러낸 고영주가 위원장을 맡았다. 박근혜 당선으로 적화를 막, 막았다고 지난 대선을 평가했던 그는 올해 국감장에서 노무현 전 대통령과 문재인 야당 대표, 박원순 시장까지 공산주의자로 매도했을 뿐 아니라 한국사 연구자 대다수를 자경으로 규정하여 국민을 놀라게 했다.
이. 아시다시피 국정교과서 체제는 박정희의 유신 독재 시기인 천구백칠십사 년 처음 시행되었다. 그때 박정희 정권은 국사학계의 거센 반대에도 불구하고 검인정 체제였던 국사교과서의 국정화를 밀어붙였다. 지금 박근혜 정권과 완전히 닮은 꼴이다. 당시 집필지침에 유신정신 반영이 맨 처음으로 표시된 것을 통해 국정화 추진 의도를 엿볼 수 있다. 민주화 이후 검인정 체제로 바뀐 것은 당연했고 이는 세계적인 추세였다. 그런데 팔 개 한국사 검정 교과서 중의 하나로서 우익 세력의 입맛에 맞고 정권이 옹호하는 교학사판 한국사 교과서가 역사교육 연구자들 및 일선 학교에서 철저히 외면당하자 박근혜 정권은 국정화 카드를 꺼낸 것이다. 세계적으로 국정교과서를 사용하고 있는 국가는 북한, 러시아, 베트남, 필리핀 등 극소수에 불과하다. 오이시디 경제협력개발기구 삼십사 개국 가운데 국정제만 시행하는 나라는 그리스와 아이슬란드 두 개뿐이다.
매국의 과거사를 은폐하고 유신독재를 정당화한 교과서를 다카키 마사오 중위, 즉 박정희와 김영주, 일본군 항공기 헌납과 징병을 선동한 김일성의 아버지의 무덤 앞에 바치려는 것인가?
국정교과서를 통한 국가 정체성의 확립이 전매특허의 지상과제인 양 떠드는 극우의 반공지상주의의 선동꾼들에게 알린다. 국가 정체성은 단일하거나 획일적이거나 고정된 것이 아니다. 사회 발전과 진보에 따라 다양하고 역동적으로 변화하는 것이다. 국가 정체성이 권력의 강압으로 형성될 때 민주주의를 파괴할 뿐만 아니라 인간성을 위협한다. 이 나라의 정체성은 민족 반역의 행위에, 행위를 미화하고 독재에 대한 충성을 강요하고 비판을 봉쇄했던 세력에 의해 이미 크게 손상되었다.
동영상 찍는 거야?
국가 정체성의 확립을 명분으로 권력의 연장을 도모하고 시대착오적 빨갱이 사냥을 선동하는 저급한 행위는 국민의 기본권을 침탈하고 주권자인 국민에 도전하는 반역행위로서 결과적으로 국가 정체성을 훼손하는 것임을 깨닫기 바란다. 나라와 민족의 참다운 정체성은 친일 민족 반역자 및 군사 쿠데타를 통해 부당하게 국가 권력을 강도질한 자들 또는 그들과 연고를 맺은 자들이 강압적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다. 나라 안에서 민주주의의 철저한 실행을 통해 나라의 대다수 구성원인 대중의 정당한 이익과 입장을 관철시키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것이다. 따라서 대한민국의 정체성은 전체주의적 발상으로 만든 국정화된 교과서가 아니라 역사 연구자 및 교육자의 전문성과 자율성을 존중하고 역사적 관점의 다양성을 보장하는 민주적 기반 위에서만 올곧게 만들어질 것이다. 나라의 정체성을 올바로 세우기 위해서는 우리는 무엇보다 다양한 한국사 교과서들을 통해 반민족 매국행위와 민주주의 침탈 행위에 대한 올바른 교육이 필수적임을 천명한다.